와우. 네, 화요일 아침 출근 중입니다. 쉽지 않네요. 요즘에 그 팀 비즈니스하고 브랜드하고 유튜브하고 또 대회 준비도 하고 있어서 연습이랑 운동도 병행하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엄청 막히는 아침을 맞이하고 진짜 때늦은 저녁을 맞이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근데 어떤 골을 향해서 간다기보다 그 기본적으로 이렇게 본인이 하는 일에 있어서 진취적으로 열심히 살아가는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하기 위해서 오늘도 좀 피곤하고 고단하겠지만 제대로 하나하나 수행하면서 깨어 있으면서 지내보겠습니다. 피스.